인터넷 삼 단 두 분의 바둑에서 나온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초반에 뭐 이런 형태가 잘 안 나오는데 어떻게 묘하게 나왔습니다. 어떻게 된 건가요? 자, 처음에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뭐 몇 수 두지 않았기 때문에 첫 수부터 보셔도 뭐 무난할 것 같습니다. 어, 화점을 다 둔 다음에 눈목자로 이제 그냥 지킨 거죠. 어떻게 보면 지켰는데 갈라쳤고요. 뭐 갈라치는 수는 괜찮아 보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눈목자로 이쪽으로 왔는데 여러분 이런 경우에 어떻게 두는 게 보통 우리가 많이 두는 수인가요? 기왕이면 이쪽에 돌이 있으니까 내가 모양을 키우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벌리는 건데, 여기가 이렇게 눈목자 되고 이게 눈목자 이상으로 벌려져 있으면 항상 삼삼에 침입하는 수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이거는 삼삼 침입하면은 무조건 삽니다. 예, 이거는 젖혀 이었을 때 여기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잡으면 여기 단수 치고 나가는 순간에 요 한 점을 살릴 수가 없죠. 요걸 두면은 단수가 되고 그 다음에 두 점이 잡히니까 둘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위로 둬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걸 잡아버리면, 예, 요거는 흑이 귀를 갖다 선수로 지금 백한테 꽤 크게 살려주기 때문에 좋을 수가 없죠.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백이 지켜버리면요. 당연히 이렇게 많이 벌린다는 얘기는 삼삼에 들어올 여유가 없을 때 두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두고 뭐 어디를 이렇게 뒀는데 무조건 흑이 여기를 가능, 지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때 최대한 넓히고 그 다음에 귀를 지켜서 집을 키울 때나 두는 거지, 이걸 뒀는데 그냥 백이 여유가 있어가지고 얼른 여기 삼삼 들어가서 살아버리는 그런 상황이 나온다면은 그냥 괜히 돌만 세 개 놔두고 백한테 집을 다 뺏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런 때 둔다고 한다면은 이쪽을 둔다면은 뭐 이런 정도 두는 건데 귀를 지키면, 근데 이거는 어차피 이렇게 두 칸 벌릴 수 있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흑이 백이 여기를 두고 이거 둘 때 뭐 이렇게도 둘 수 있는 거고, 좀 이 백한점에 대해서 어떻게 공격이 전혀 안 되거든요. 뭐 압박도 전혀 없고, 그래서 이런 쪽을 오히려 많이 갑니다. 이렇게 두고 여기 두면은 이런 식으로. 그죠? 이게 행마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보통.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쪽을 지키고 벌린 다음에 내가 또 지키고 이런 건데, 이제 백독을 뻔히 아니까 백이 오히려 이제 이런 데 갖다 붙이는 수를 둘 수가 있어요. 그럼 귀를 두고, 예, 뭐 이렇게 늘려 뭐 이런 식으로, 예, 전개가 되는데, 뭐 이거는 일단 흑이 또 여기 지켰고, 예, 백이 뭐 지켰긴 했습니다만 여기도 지켰고, 또 이렇게 걸치면 이것도 한 판의 바둑이죠. 보통 이렇게 많이 두는 건데 여기를 많이 벌리기에는 뭔가 삼삼이 바로 사는 게 보이니까 요거는 좀 싫고, 그렇다고 이쪽을 안 넓히고 싶지는 않고, 그러니까 지금 실전에서 둔 게 이제 여기 어설프게 여기 눈목자 여기 눈목자로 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벌리고 또 눈목자로 둔 겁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요, 백이 여러 가지 생각할 수가 있어요. 다 눈목자니까 뭐 두고 싶은 곳이 많잖아요. 이거 삼삼 들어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예, 이거 눈목자 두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진짜 또 이쪽도 생각해 볼 수 있고, 뭐 그런 거거든요. 사실 이런 장면에서 여기서 이제 손을 빼고 이제 이쪽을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되는 거죠. 예, 요런 거 웬만하면은 흑한테 요거 입구자 안 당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많이 두는 게 이제 이렇게 이제 눈목자 두는 건데 안정적으로 두는 거죠. 받아주면은 득이고, 그럼 손 빼도 되고요. 안 받아주면은 뭐 여기를 갖다가 예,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 아, 또 이렇게 짭짤하게 끝내기를 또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뭐 끝내기보다도 더 이제 큰 거죠. 이렇게 짭짤한 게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여기 이제 눈목자 가는 게 굉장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거보다 조금 더 더 강력하게 두고 싶은 사람은 여기를 이제 들어가는데, 요거는 이제 흑이 이쪽을만 막아주면은 이게 득이죠. 이렇게 막아주기만 하면은 이건 진짜 짭짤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어, 반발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요것에 대해서 좀 알고 두셔야지, 예, 어느, 어떻게 보면 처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눈목자 수법은 삼삼 들어갈 때 다음에 수법을 모르면 잘못하면 공격당해가지고 오히려 삼삼에서 실리 차지한 다음에 쫄딱 망하는 경우도 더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이제 둘 수 있긴 한데, 예, 지금은 요거를 뭐 생각하지 않고 여기를 갖다 붙였는데요. 보통 이렇게 눈목자 눈목자인 경우는 삼삼을 들어가면 죽질 않아요. 예, 이게 뭐 대표적인 거잖아요. 여기 들어가면 막을 막고 요렇게 두면은 요 돌이 그래도 좀 아주 멀리 이렇게 벌려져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젖히고 호구 치면은 이게 그 단수 쳤을 때 이렇게 패는 가능합니다. 그냥 있는 거는 안 되죠. 그냥 있는 거는 요 간격이 적당한 곳에 있기 때문에 단수 치고 나갈 때 이게 넘어가는 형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단수 치고 나오더라도 여기서 뭐 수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이건 잘못하면 그냥 죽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죽지 않으려면은 여기서 막을 때 이렇게 호구 치면은 예, 그냥 죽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어, 패라고 또 딱 생각하실 필요도 없는 게 어, 이게 살 수도 있어요. 어, 이런 경우엔. 근데 살 수도 있는데 안 사는 게 보통입니다. 어, 그러면 살려고만 막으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살려고만 막으면 이거 단수 치고요. 요렇게 두면 살긴 살아요. 이거 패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이거 왜 사냐? 요 돌이 여기에 있지 않고 요쪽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이제 어, 뭐 지금 초반이 아니고 만약에 이게 끝내기 단계라면은 이 상황에서는 그냥 사는 게 정수일 수도 있어요. 패감이 없으면. 그런데 이제 이렇게 삼삼 파는 곳을 갖다가 끝내기까지 서로 안 둘 리가 없죠. 그러니까 끝내기 상황에서는 이게 나올 리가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왜 사냐? 따내면 여기도 가지고 사는 거고요. 이거 두면은 이렇게 빠지면 그냥 깔끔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빵 따냄을 당하기 때문에, 그리고 흑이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된 다음에 여기를 지키면 이게 살아도 그냥 여기 눈목 장관 거보다 득이 없어요. 예, 그래서 아주 초반에는 이런 경우에 잘 두지 않습니다. 이 사는 게 그렇게 크지 않다 이거죠. 자, 그러면 여기 둘 때 이렇게 붙여서 잡으러 가면 이거는 있는 게 선수가 되고요. 여기를 이을 때 이걸 빠지면 여기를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단수 치고 나가고 단수 치고 이거 두면은 여기 이을 수가 없죠. 끊겨서 단수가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 요거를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은 여기를 젖히고 이게 호구 친 다음에 단수 치면 이거 둬서 백이 그냥 안 죽는다는 거 꼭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양 눈목자일 때 삼, 삼 들어가면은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전혀 모르셔가지고 팻감이 없는데도 단수 쳤을 때 이거 둬가지고 그냥 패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팻감이 없으면 무조건 이렇게 사셔야 돼요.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어, 사는 수가 아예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초이스를 하셔야 된다. 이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걸 이렇게 두지 않고 여기를 갖다 붙였습니다. 이런 수는 저도 예, 잘 처음 보는 수인데 <laughs> 잘 두는 수가 아니에요. 이런 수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이 수는 우선 여기를 두면은 거의 똑같은 형태가 되죠. 예, 늘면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죠? 여기 두면 이거 둬서 똑같은 형태가 되는 거고, 자, 그럼 백이 좀 더 더 좋은 수가 있는지를 볼 필요가 있잖아요. 근데 좋은 수가 이거 두면 단수 치고 그냥 이렇게 이어버려서 요 백돌이 지금 자체로 곤란하거든요. 예, 이거 이렇게 이어도 곤란하고요. 이거 민다고 해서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이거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젖히는 거는 말이 안 되고 이쪽을 젖히는 거는 있을 수가 있어요. 예, 살기만 하면은 아까 전같이 조그맣게 사는 게 아니고 좀 더 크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어, 지금 찾는 거니까 둘 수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이 돌이 있기 때문에 단수 치고 그냥 이렇게 막으면 요 두 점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예, 이거 나가더라도 이건 뭐 그냥 가만히 여기 이어버리면, 예, 요 지금 석점이 여기 둘 때 이거 둬가지고 이게 죽어버리니까 이걸 밑으로 이렇게 기는 건 있는데 이거 기는 거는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그죠? 예, 뭐 이렇게 두는데 이건 뭐 후수로 이렇게 기어가지고 좋을 거 하나도 없고요. 흑이 굳이 잡을, 이걸 잡으려고 마음먹으면 이렇게 두면 잡을 수는 있어요. 잡을 수는 있는데 이거는 뭐가 문제냐면 여기를 늘었을 때 이걸 하나 더 받아야 돼요. 여기를. 여기를 받던지 아니면 여기를 받던지. 왜냐면 이걸 두면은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둬가지고 요게 잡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죠. 그럼 가령 흑이 이제 집으로 이득 보기, 이득 보려고 여기를 뒀다. 이건 너무 또 나중에 이거 젖히면 또 당하니까 흑이 이걸 만약에 두는 경우에는 이거는 여기가 이제 끊고서 이거 단수 이렇게 이어서 여기를 돌파하는 게 의외로 이제 강력할 수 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이렇게 두시는 것보다는 그냥 예, 이거 둔 다음에 여기를 만약 젖히면 이거 두고 나갈 때 그냥 여기를 이어서 이거 두면 이렇게 잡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가장 깔끔하게 해결하는 방법이고요. 만약에 이쪽으로 이제 두는 게 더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아셔야 되는데, 아까 전에 이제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두면은 그냥 이거 늘었을 때 똑같은 현상이기 때문에 어, 이 백에 붙인 수는 전혀 실수는 아니거든요. 그럼 만약에 이 돌이 어, 붙인 수가 실수를 만들게 하려면 이건 여기를 젖히는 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 수예요.
늘면은 지금 흑이 이걸 늘고 여기를 둘 때 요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수는 여기에 백돌이 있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밀어붙이면 당연히 뭐 이런 식으로 싸울 수가 있죠. 이건 뭐 충분히 백이 예, 지금 나오긴 합니다만 흑이 싸우는 데에는 뭐 훨씬 더 좋죠. 왜냐면 여기 집은 집대로 다 챙겼고 이거 완전히 곰마니까 흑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백이 이렇게 둬서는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없고 밀 때 이거 둘 때 이거 붙이는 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두면은 이렇게 끊는 수가 이제 지금 되느냐 마느냐인데 이게 지금은 가능성이 있어요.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를 단수 치고 그냥 이렇게 무작정 이어서 이거 단수, 예, 요렇게 이제 끊어서, 예, 요건 지금 잡자고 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백이 그냥 이렇게 두어서 수상전이 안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바꿔치기가 되면 이건 다 죽었기 때문에 말이 안 됩니다. 그런데 상황 자체가 여기서 이제 백이 이걸 밑으로 치는 수가 있어요. 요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 따내면 단수. 지금 초반에 팻감이 없기 때문에 이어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꽉 이어놓으면 이걸 이렇게 막고서 이제 백둘 차례가 되거든요. 그러면 백은 이제 선수로 여기를 다 넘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할만하죠. 이렇게 두고 여기 가는 거. 근데 뭐 흑도 못 둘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귀는 귀대로 지켰고 그래도 여기 틀어막는 자세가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이거 할만하죠. 서로 간에 어, 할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만약에 아, 여기를 늘고 이거 밀고 이렇게 붙이면 젖히는 수가 일단 여러분 생각하셔야 되고요. 끊을 때 무조건 이 단수를 꼭 치셔야 됩니다. 단수 나오면 이거 있고요. 막아야 되잖아요. 그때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끊으면 일단 잡을 수 있거든요. 이건 백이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백도 당연히 지금은 밑으로 쳐야 되고 따내고 단수 치고 있고 여기 이으면 이렇게 막는 걸로 일단 마무리. 그리고 백이 이쪽 오는 걸로. 뭐 요런 정도의 어, 서로 지금 해결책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게 난 좀 불만이다, 흑이. 그러면 여기를 미는 것도, 이거 둘 때 이거 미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여기를 젖히는 게 이제 하나 듣죠? 그러면 여기가 받기가 참 애매합니다. 이게 왜 애매하냐면 이렇게 늘면은 여기를 갖다 따라서 나가는 게 급소예요. 요 끊는 게 있기 때문에. 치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빠지는 순간에 자체로 살아 있습니다. 이거 가면 그냥 여기도 살았고, 예, 이거 두면 여기도 살았고. 근데 여기 끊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엄청 신경이 쓰여요. 하나 받아야 돼요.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이런 데를 뒀다. 그럼 여기를 끊어가지고 이거 교환한 다음에 여기가 축이 유리하면 끊는 수가 가능해요. 엄청 신경이 쓰이죠. 그러니까 요 형태는 어지간하면은 흑이 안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으면 또 이것도 이렇게 늘어서 살거든요. 물론 이제 초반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려줘도 되긴 합니다만 이거보다는 여기를 젖히고 그냥 예, 느는 게 더 좋다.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은 아, 나 이건 지금 뭐 나오고 이거 귀찮다. 그러면 그냥 여기를 잇고 이거 나올 때 이렇게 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뛰어서 싸우자. 집은 집대로 지키고 싸우, 싸울 수 있으면 이렇게 싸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붙이는 수에 대해서는 어, 이쪽을 받아주면은 삼삼을 판 거하고 똑같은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삼삼 팠을 때 아까 전에 백이 패를 거는 것도 있지만 패를 걸지 않고, 이게 패를 거는 것도 있지만 패를 걸지 않고 이렇게 사는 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지금은 아주 극초반이잖아요. 그러니까 실전도 한번 보겠습니다. 실전 어떻게 도는지. 이쪽 맞고, 예, 패를 만들었는데 패감이 없으니까 지금 패감 쓸 데가 없잖아요. 굳이 얘기하면은 지금 여기 삼삼을 들어가는 걸 둘 수가 있어요. 이걸 따내면 이건 이쪽을 둬서 요거는 오히려 요 패 만들어서 이쪽에서 이득을 많이 받기 때문에 백이 좋, 좋습니다. 그럼 백의 입장에서 이렇게 두면은 흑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흑은 이거 막아야 되겠죠. 막은 다음에 이거 따내면 지금 어떻게 둘까요? 이거 따내면은 지금 이걸 갖다가 악수라고 이거 막으면 이거 따내서 이거는 백이 잘 됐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이 패를 만들고 이렇게 굴복을 시키고, 이 굴복시킬 수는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 굴복을 시킨 다음에 백의 입장에서는 가만히 놔두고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또 살자고 하면은 여기 맛이 나쁘기 때문에 요거는 백의 작전이 의외로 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초반에 패감이 없으니까 이거 두면 안 된다? 이건 아니죠. 지금은 패감이 여기가 있는 겁니다. 예. 이걸 따내면 여기를 밀고 그 다음에 이거 넘으면 여기서 집을 얻은 게 여기서 손해본 것보다는 백이 더 좋다. 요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실전에서 이거 막아야 되는데 흑이 그때 이걸 따내면은 패감이 없어요. 그럼 흑은 패감 쓰려면 이런 거 써야 되는데 여기 따내고 이거 이렇게 차단되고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죠. 서로. 예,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지금 오히려 백은 좌상기 그리고 우상기를 다 차지하는 거고 상변은 흑의 차지가 되는 건데, 근데 여기를 빵빵 따내면은 여기가 맛이 나빠서 흑이 뭔가 이런 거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받아야 된다면은 백의 집이 좀 더 더 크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백은 이 삼, 여기 붙여서 삼, 삼을 갖다 둬서 패를 만드는 것이 오히려 잘 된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얘기한다면 지금 이 장면은 여기서 백이 그냥 이렇게 두고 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 의외로 삼, 삼을 둬가지고 패를 만드는 것도 해볼 만한 상황이었다 라고 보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자, 실전에서 둔 거는 이렇게 붙였는데 이때 이렇게 두지 말고 지금은 예, 안쪽으로 젖혀서 받는 게 예, 정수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막상 까다로운 귀붙임에 대해서 여러분 함께 했습니다. 이런 귀붙임 나왔을 때 정확하게 받으실 줄 아셔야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